안녕하세요. 시장의 마법사입니다. 화장품주가 이제 이번 주에 좀 급락을 두 번이나 했었는데요. 일단 화요일에 투매가 한번 나왔었죠. 그때 계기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엘지생활건강이 삼 분기 실적 악화 전망, 악화가 전망될 거라는 뉴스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팔 퍼센트나 떨어졌고, 뭐 브이티나 코스메카 뭐 여러 기업이 떨어졌고, 이제 장대 음봉을 이렇게 기록을 했었죠. 그 내용을 보면 이 증권사에서 이래, 이런 이제 리포트가 나왔는데, 어, 삼 분기 중국 화장품 수요 부진과 마케팅 비용 확대로, 그래서 칠, 팔월 중국 화장품 소매 판매액이 작년 동기 대비 육 퍼센트 감소. 그래서 면세 현지 매출액 추정치를 하향 조정하고, 또 마케팅 비용도 확대되고, 그러니까 매출도 줄고 비용이 느니까 뭐 굉장히 안 좋은 거죠. 그래서 중국 경기 부양감이 주가에 충분히 선 반영된 결과다. 차트를 보면은 뭐 그렇게 오른 것도 아닌데, 그래서 대형주는 뭐 기대할 게 없다고 하죠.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이게 이제 텔레그램으로 하나증권의 화장품 담당 애널리스트가 이제 쏘, 쏜 건데, 그 이제 회사 리포트에서 조금 다른 내용이 있었나 봐요. 선행지표, 수출 출하량, 아마존 순위, 구글 트렌드가 칠월 대비 둔화된 것에 대한 우려를 제기했다. 뭐 이제 볼 수는 없죠. 회사 리포트는 뭐 모건스탠리나 골드만삭스 이런 데겠죠. 그래서 근데 미국 주요 쇼핑 시즌에 반등, 반등은 그래도 할 것이다. 그리고 오디엠을 top pick으로 제안했다고 합니다. 뭐 블랙프라이데이, 크리스마스 특수 뭐 그런 거겠죠. 근데 이제 이 하나증권의 화장품 담당 애널은 피크 아웃 우려는 이르다. 비중국 볼륨은 커지고 중국 회복에 대한 기대가 커졌는데, 그러니까 삼성전자, 뭐 모건스탠리가 이제 뭐 겨울이 왔다 그런 리포트랑 비슷한 거죠. 외사는 피크 아웃을 얘기를 하는 거고, 국내 애널들은 좋다고 얘기하는 거고.
그 북미 수출의 베이스 부담이 높아진 것은 맞지만 비중국, 비중국 진출 업체 수 증가, 볼륨 확대 측면에서 모멘텀이 꺾, 꺾였다고 보기에 이런 시점. 그리고 북미가 뭐 비중국에서 가장 큰 게 이제 북미인데 침투율이 삼 퍼센트 미만이다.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 이제 오프라인이 더 큰데 이제 들어가고 있다. 유럽의 경우 이제 판로 확정 중이다. 동남아, 인도, 중동 다양한 지역에서 수요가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피크 아웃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미국향 출하량의 경우 업체들의 미국 재고 확충 시점 체크 시 프라임데이, 빅딜, 블랙 프라이데이 대형 물량을 이미 삼 분기에 완료한 업체들이 많아 선적 시점 차이로 팔, 구월 낮을 수 있다. 그래서 주요 행사 시점 차이에 불과하다. 그 구글 트렌드는 뭐 약간은 꺾였지만 긴 시계열로 보면 저점을 높이면서 좋아지고 있다. 뭐 이런 의견이고, 대형사는 컨센 하, 하회지만 삼 분기 실적이 한국콜마 코스맥스는 컨센 대비 상회할 것이다. 뭐 이런 내용이 있고, 한국콜마 코스맥스 양사 모두 국내 성장률 두 자릿수, 중국 부양책에 대한 실수요 회복이 나타날 경우 중국 exposure 있는 오디엠사가 수혜다. 이게 이제 코스맥스고, 참고로 코스메카 코리아는 중국 매출 비중이 팔 퍼센트다. 그리고 금요일에 이제 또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뭐 한국 화장품 제조가 제일 많이 떨어졌고, 최근에 이제 주가 흐름이 좋았던 기업인데 브이티 실리콘투, 코스맥스가 또 또 안 좋아졌고, 코스메카 코리아는 이제 좀 특징이 이 저가 매수세가 있었어요. 이렇게 저가가 칠만 사천오백 원이었는데 이렇게 좀 올라왔죠. 장, 장 초반에 이제 팔만 천오백 원까지 갔다가 이, 이, 여기에서는 거의 매도가 불량할, 불가능할 정도로 이제 빨리 왔다 갔고요. 그래서 피크 아웃 우려 역시 화요일도 그렇고 목요, 금요일도 그렇고 공통점이 피크 아웃 우려다. 예상보다 부진한 중국 내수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좀 돈 벌기 어려운 시점이 도래를 한 거죠. 자꾸 이제 악재가 사실 상해지수 급락이 악재인데 비중국 수출이 많다면서요. 근데 왜 중국에 연동되죠? 좀 이상하잖아요. 그만큼 센티가 안 좋아졌다.
그리고 삼 분기 실적에 대한 우려도 있고, 이 우려라는 게 꼭 어닝 쇼크를 말하는 게 아니라 컨센을 충족하는 실적만 나와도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왜냐면 더 좋아질 게 없구나. 피크 아웃이죠. 그러니까 좀 부담이 있는 거죠. 컨센을 크게 또 상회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쯤에서 제가 생각난 게 구월 십일일에 이제 공시가 떴었단 말이에요. 한국콜마가 내부자 매도가 있었어요. 윤동환, 윤동환 회장이 사십이억이나 장내 매도를 했었거든요. 육만 칠천 원, 구천 원, 칠만 원대 초반, 칠만 육천 원. 그래서 그때 이제 당일에 이제 주가가 좀 밀렸었는데 이게 이제 그거거든요. 파랑색. 그래서 구월 십일, 십일일에 특히 십일일에 이제 단기 고점을 찍고 이렇게 한번 꺾였죠. 그러다 다시 반등을 했어요. 반등했다가 다시 또 꺾였죠. 그러니까 결국 쌍봉이 된 거예요. 그래서 한국콜마가 이제 고점 대비 십이 퍼센트 하락으로 금요일에 마감을 했고요. 그래서 내부자가 뭐 많이 사는 것도 그렇고 많이 파는 것도 좀 눈여겨봐야 된다. 근데 이게 지금 첫 번째 일어난 사건은 아니거든요. 한국콜마는 첫 번째인데 뭐 실리콘투나 브이티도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내부자가 많이 산 시점이 있었어요. 근데 계속 갔기 때문에 뭐 지나서 이제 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화장품 업종이 value 매력이 있는 정도까지 하락을 했거든요. 이 리포트가 이제 시월 십일에 나온 건데 십이 개월 forward 피이가 십삼 점 육 배 수준까지 떨어졌다. 성장주가 이 정도면 상당히 싸졌다고 볼 수 있죠. 연초는 십칠 배였는데, 그러니까 실적이 늘었는데 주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valuation 매력도가 높아진 거죠. 그래서 피크 아웃 우려, 예상 대비 중국 부진한 중국 내수. 그래서 십삼 점 육 배까지 떨어졌는데 금요일에 또 추가 급락했기 때문에 이제 value가 좀 더 낮아졌을 거다. 근데 이제 한국 화장품 업종의 강점을 이렇게 꼽고 있어요. 중국보다 규모가 더 큰 글로벌 일 위 화장품 시장 미국에서 인정받으며 실적 모멘텀이 부각되고 있다. 그래서 지금 화장품주가 폭등한 거의 가장 큰 원인은 사실 이거죠. 미국 시장을 개척한 좀 믿기지 않는 일이 사실 일어난 거죠. 아마존 그 웹사이트에서 일 등을 하고 그리고 뭐 인디 브랜드가 이제 엄청난 성과를 낸 거죠. 그러니까 인디 브랜드니까 당연히 신속 정확할 거고, 과거보다 향상된 글로벌 top tier 수준의 혁신성, 트렌디함, 제품력, 이게 이제 인디 브랜드의 특징인 거죠. 트렌디한 거를 빨리빨리 이제 내놓는 것. 그래서 K-뷰티가 이제 작년에 K-팝이 연상된다. 그 장단점이 또 있는 거고 리스크도 있는 거죠. 그래서 미국 비중이 크게 증가를 했다. 과거는 이제 중국 의존도가 높았었던 거죠. 그래서 십육 년에 미국 비중이 구 퍼센트였는데 이십삼, 이십사 년 현재까지 십구 퍼센트, 그러니까 십 퍼센트나 늘었다는 거는 물론 팔 년이나 걸렸지만 대단하다. 특히 미국 시장에서 이렇게 엄청난 성과를 낸 거는 정말 좀 대단하다라는 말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그리고 미국향 화장품 수출액이 지난 삼 년간 연평균 이십팔 퍼센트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난 삼 년간이 뭐 대부분 큰 일을 했다고 봐야죠. 지난 팔 년, 십육 년 이후로 봤을 때. 그리고 미국 화장품 시장 규모가 육백오 조로 세계 일 위다. 대단하죠, 미국이. 그래서 중국은 이렇게 뭐 삼 년간 연평균 팔 퍼센트 감소를 했어요, 중국은. 홍콩을 포함한 중국 비중은 십이 년 사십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까지 갔다가 반토막이 더 난 거죠. 비중국 비중이 십육 년에 삼십이 퍼센트였는데 올해 현재까지 칠십 퍼센트. 이렇게 이제 중국은 감소를 하고 비중국은 이제 커진 거죠. 그 중에 이제 일본도 포함이 되고. 그래서 미국 내 K-뷰티 향후 삼 년간 연평균 이십사 퍼센트 성장 전망. 미국이 육백오 조 시장인데 이제 현재 이 점 이 조 수준이에요. 근데 이제 사 점 이 조까지 가능성 없는 게 아니죠. 이 정도면은 지금 점유율이 삼 퍼센트 미만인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 그 코스메카를 보면 삼 분기 실적 이제 컨센 하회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선적 이슈로 이제 매출이 사 분기로 이연되고 뭐 핵심 고객사의 거래 구조 변경, 그래서 서-, 선적 이슈와 거래 구조 변경은 오디엠 사업 특성상 종종 발생될 수 있는 요소다.
그래서 이런 거에 사실은 좀 의심도 품어봐야 되거든요. 보통 시작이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뭔가 비용이 잡혔다, 이연됐다. 그러니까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투자자들이 피크 아웃 때문에 핑계대는 거 아니야, 이런 이제 의구심을 품고 있는 거고. 그래서 일회성 이슈로 컨센을 크게 하회할 가능성도 염두를 해둬야 된다. 근거가 있는 건 아니에요. 제가 이제 그냥 뇌피셜로 이런 경우가 많으니까. 그래서 이큐 대비 영업일수 부족, 대량 물량 선적 지연 이슈 같은 게 있다. 그래서 작년 삼 큐보단 좋아도 이 큐 전분기 대비해서 크게 안 좋으면 그래도 이제 이게 꼬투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뭐 애널과 매니저는 다르다. 이거는 다 뭐 팩트고, 왜냐면 이제 분석과 운영이니까 시장의 어떤 센티에 대해서 예민해야 되는 거죠. 분석으로는 뭐 성장 여지가 많은데, 근데 이제 참여자들이 피크 아웃을 우려해서 주가가 예민해지면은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이 피크 아웃으로 본다면 고점 돌파가 어려운 거죠. 애널은 다 좋게 말하지만. 그래서 코스메카 코리아의 두 가지 강점은 선 제품의 에프디에이 제조 허가 승인을 받았다는 거, capa 여유. 그래서 국내 최초 에프디에이 오티씨 제조 승인 업체다. 선 제품이 미국 시장에서는 화장품이 아닌 오티씨, over the counter 이제 일반 의약품으로 규정된다는 거죠. 그래서 에프디에이 등록이 필요해 진입장벽이 높은데 허가를 받았다는 거죠. 그게 이제 잉글우드랩이 받아갖고 인수를 한 거죠. 코스메카가. 이제 한국콜마도 받은 상태고. 그래서 오티씨, 오티씨, 이티씨는, 오티씨는 일반 의약품, 이티씨는 전문 의약품, 의사 처방 유무에 따라. 그래서 오티씨 신제품이 뭐 출시될 거고, 뭐 레디투고 알, 그 선크, sunscreen 오 종을 유월에 선보였고, 이제 기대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capa가 곧 경쟁력이다. 이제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가동률이 타사 대비해서 여유가 있다. 그러니까 향후 이, 삼 년간 CAPEX 투자가 없다. 그러니까 자본 지출이 없, 없으니까 어, 매출이 곧 영업이 되고 영업 레버리지가 극대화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 분기 실적을 기대한다는 거. 그러니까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삼 큐가 좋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 큐를 보자 이건데 투자자들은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어쨌든 사 분기에 아마존 블랙 프라이데이나 뭐 크리스마스가 껴있기 때문에, 또 미국이 지금 경기가 굉장히 좋으니까요. 그래서 어, 사 분기 아마존 블랙프라이데이를 앞두고 삼 분기 말 사 분기 매출 집중된다. 작년 아마존 행사에 참여하지 않았던 많은 고객사들이 올해 참가 예정이다. 그래서 주문 물량이 증가될 것이다. 그리고 어쩌고저쩌고 뭐 좋은 얘기가 있는데 뭐 결국 올해 이후 성장률이 둔화될 것이다. 이런 전망이에요. 잘 보면 이십삼 년이 영업이익이 뭐 거의 다섯 배가 뛰었죠. 백억에서 사백구십억. 근데 올해는 칠백오십억 전망이니까 어, 사십 퍼센트 좀 넘게, 뭐 올해 고성장이라고 합시다. 근데 이제 내년, 내후년이 좀 둔화가 되는 거죠. 그래서 포워드 피알로 보면 뭐 십삼, 십일 이렇게 낮은데 올해도 십육이고 뭐 낮긴 낮죠. 근데 이제 성장률이 둔화되는 거는 뭐 엔비디아가 그렇지만 성장주가 성장을 하는데 성장률만 둔화돼도 주가가 일단 꺾였다가 숫자를 확인되면 다시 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예민한 상황이라고 보고, 그 중국 변수가 있어갖고 중국이 이제 실제 좋아진다 그러면 크게 더 갈 수 있는, 다시 이제 고점 돌파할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 시총이 팔천삼백억이기 때문에 만만한 상황은 아니다. 덩치가 많이 커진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코스메카가 이전, 코스피 이전 상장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게 호재냐? 뭐 주가에 큰 영향은 없을 것 같고, 팔월 이십구일 임시주총에서 이전 상장을 확정을 했고, 근데 인지도 때문에 그렇죠. 해외에서 영업을 할 때 코스닥이나 코스피냐 차이가 나니까, 어, 그래서 코스맥스나 한국콜마 등은 이미 이제 코스피에 있기 때문에 뭐 경쟁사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비교가 되니까 기업 위상 제고다. 그래서 이전 상장 목적은 주주 구성 내 외국인 투자자를 늘리고 해외 고객, 고객사들의 신뢰와 인지, 인지도를 높여서 해외 비즈니스에 더욱 박차를 가하기 위함이다. 그렇죠. 그래서 뭐 경쟁사도 거쳤던 단계고, 비교를 해보면은 최근 일 개월간은 뭐 코스맥스가 선방을 했어요. 코스메카가 이제 더 많이 떨어졌고, 근데 이제 와이투데이로 보면은 코스맥스는 십 퍼센트 상승에 불과하고 코스메카가 백십사 퍼센트 압도적이고, 고점 대비 하락폭이 이제 코스맥스가 크죠. 자꾸 이제 컨센을 하회를 했기 때문에 코스메카도 이십일 퍼센트 하락, 꽤 떨어진, 떨어진 상태고요. 그래서 매매 전략을 어떻게 짰냐면 뭐 저번하고 비슷해요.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잘 해야 된다. 그래서 저점에서 추매를 해갖고 단가 낮추기를 하고, 내가 오천만 원만 가지고 있겠다 결정을 했다면 내가 이제 단가, 산 단가보다 더 떨어지면 추매했다가 단가로 오면 다시 오천에 맞추는 거죠. 그 비중을 늘리면 안 된다는 거죠. 자기가 정해진 비중만 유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가가 저점에 어디까지 갈지 모르기 때문에. 뭐 금요일 종가를 보면 긍정적이긴 한데, 그래서 화장품 섹터가 최근 악재에 취약하다. 그게 이제 주가에 반영되는 거거든요. 주가가 예전 같으면은 상반기였으면은 웬만한 악재에도 무덤덤 했는데 뭐 악재가 없었나요? 그래서 상해 증시 급락이 연동되는 건 좀 이상한 거죠. 비중국 비중, 미국 비중이 큰데 비중국 수출 비중이 높다면서요. 그래서 센티가 지금 취약한 상태다. 주가 상승 피로도 value 부담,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그래서 애널 전망은 긍정적이나 향후 코스메카 성장률을 둔화를 예상을 하고 있다. 그래서 과연 고포가 유지될 거냐. 주가가 이제 흔들림이 이미 있고 앞으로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이십삼 년도 작년에 엔터가 이게 한 오 년 전 같아요. 거의 막. 근데 아니라는 거죠. 작년에 난리가 났었고 무한 긍정이었는데 올해 폭망을 했다. 화장품은 그렇게 안 될 거라고 얘기하지만 그거는 모르는 거죠. 그 애널리스트하고 펀드 매니저는 그래서 다르다는 거고, 그 애널리스트가 다 틀렸단 말이에요. 엔터. 제대로 예측한 애널리스트가 없어요. 그래서 화장품은 이십오 년 높은 베이스의 부담을 갖고 가는 거죠. 올해 이제 작년하고 올해 워낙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고피이알이 유지되기가 쉽지 않, 않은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매매 전략이 중요하다는 거죠. 한마디로 이제 사팔사팔 샀다 팔았다를 잘해야 되는 거고, 그러면서 이제 비중을 늘렸다가 올라오면 비중을 줄이고, 그러면서 이제 단가 낮추기를 해야, 해야지, 그래야지 이제 살아남을 수 있, 있는 시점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